그 발도 깎아드리자 75대 전에 불었던 두의바람은내 어머니의 초두름소리 초두름소리 기억할 것이다 이웃집에서도 들었다던 뜨거운 울음소리 이 발로 아장아장 걸음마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인가? 이 발로 벌짝벌짝 고무줄 요리를 한 적이 있었단 말인가? 뼈마디를 덮은 살가지 쭈글쭈글하기가 가뭄 목자리 같다. 굳은 살이 덮인 발바닥 딱딱하기가 거북이 등 발톱 깎을 힘이 없는 늙은 어머니의 발톱을 깎아드린다. 가만히 계세요, 어머니. 잘못하면 다쳐요. 어느 날부터 말을 잃어버린 어머니. 고개를 끄덕이다 내 머리카락을 만진다. 나 역시 말을 잃고 가만히 있으니 한쪽 팔로 내 머리를 감싸 안는다. 마땅한 창문이 온몸 흔들며 몸부림치는 날 어머니에게 안겨 75회 동안의 된 바람 소리 듣는다.